네, 문을 안 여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이걸 다 먹어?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문진 어민시장에 왔는데, 자, 입구에서 보면 굉장히 어둡고 뭔가가 좀 심상치 않아 보여요. 자, 일단 들어가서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도 비가 많이 와서 제가 어저께 날씨 예보를 보고 왔는데도 날이 갑자기 급변해가지고 새벽부터 비가 엄청 쏟아지는 하루였습니다. 자, 근데 초입은 예전하고 좀 비슷해요. 홍게들이 조금 보이고요. 이제 가끔 요즘 뭐 대게 같은 거 있는지 한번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금어기예요. 그러니까 겨울이 되어야, 아마 12월이 돼야 나올 것 같고요. 자, 게 종류는 뭐 크기 차이로 이런 거 이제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전 먹는다면 마리수 적더라도 큰 거 먹을 것 같고요. 요거 이제 골뱅이, 오늘은 양도 굉장히 좋고, 깊은 꼴 물레고동, 흑골뱅이 요게 대부분 있었습니다. 또 오징어 같은 경우도 뭐 20마리 6만원 요 정도면 가격이 좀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어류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탕감이 이게 조금 예전에는 좀 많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요게 다예요. 그러니까 복어 조금 있고, 이렇게 뭐 망챙이 뭐 이런 것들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문을 닫은 가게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모습은 좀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 20일 넘게 한번 3주째 비가 계속 오니까 조업을 못 나가요. 그러니까 어민시장 그 특성상 그 자연산을 취급하는 곳이기 때문에요. 배가 나가서 잡아오지 못하면 팔 물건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항구로 가서 이제 사와서 팔아야 하는데, 뭐 이 일대 항구가 다 비슷한 상황이면 물건도 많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문을 닫은 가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연 가게들이 사실 몇몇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도 한번 연 가게 위주로 해서 또 한번 상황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고기가 배가 못 나가서 많이 없어요. 이렇게 담아놨어요. 광어, 도다리, 까치복, 도란창, 가자미, 대구 횟대. 잠깐 많이 드리는 거예요. 네? 많이 드리는 거예요. 고기가 안 나가지고 고기는 광어가 좀 커요. 많이 줘요. 아니, 그게 없어. 다음번에 많이 줄게. 지난번보다 좀 작은 것 같다, 그치? 고기값이 두 마리
해요. 많이 드릴게요.
아, 너무 많아가지고 다 할래?
아니, 됐어요.
저번에 갔던 데 해요. 응.
맞아, 국발이 국발이네. 이거 얼마나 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예요? 얘는 국발이라는 건데, 얘가 회가 이게 맛있는 거거든. 돌삼치하고.
얘는 뭐야?
요렇게 해서 13만 원?
네네.
13만 원?
빼고 좋은 거라고 해. 나 이거 있잖아.
특별히 좀 붙여주죠.
아이, 그럼요. 제가 큰 거 한 마리 더 올려드리고 딱딱 그거 하지 말고요. 한 마리 이렇게 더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이걸 다 먹어?
근데 다 먹어요. 이거 다 못 드시면 포장해 가셔도 돼요.
아니, 우리 호텔로 갈 건데.
쪄서.
다 샀어요?
아, 많아, 너무 많아.
그럼요. 안 많아요.
한 마리씩 먹으면 배불러.
안 배불러요. 애들도 앉아갖고 세네 마리씩 먹는데 뭐.
저거를요?
예.
네, 제가 새벽에 이제 후포하고 죽변 위판장을 좀 구경하러 갔었어요. 근데 거기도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거기도 이제 물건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없다 보니까 그쪽 밑으로 계속 내려가서 이제 물건을 가져오게 되니까 이제 가격은 이제 다른 때보다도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곳으로 좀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 뭐 이렇게 좀 회를 좀 드시려고 하신다고 하면은 날씨가 안 좋다, 그런 물고기도 없고 평소보다 좀 비싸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시장 중간 정도 지금 여기 부분이 이제 활어도 있는 거고요. 골뱅이라든가 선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쌓아놓고 판매하는 곳인데, 거기가 다 문을 닫은 상황이고, 수조를 보면은 굉장히 이제 오랫동안 좀 장사를 좀 안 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 비가 안 온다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여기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서 온 건데, 날씨가 정말 너무 갑자기 급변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동하는데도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많이 왔습니다. 일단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이제 적게 오고, 뭐 생선값도 비싸다 보니까 주로 이제 홍게 위주로 많이 이제 구입을 하시더라고요. 배가 안 나가서 이렇게 문을 안 여신 거예요? 여기?
네.
날씨가 안 좋아. 네, 지금 어민시장 상황이 좀 이런 <laughs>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심각하죠. 그러니까 반대쪽도 이렇게 둘러보는데 거의 없습니다. 문어 조금하고 생선 조금, 요 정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요즘 이제 그나마 나온 생선들은 뭐 광어, 도다리, 까치복, 새끼방어, 지느러미 요것도 몇 마리씩밖에 없고요. 이 잡어는 뭐 대구 횟대 요 정도, 골뱅이는 흑골뱅이 요 정도 하나로 있었고, 홍게만 조금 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볼 곳이 없어서 좀 정리를 좀 해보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용하실 분들, 이제 어민시장 이용하시려면은 날씨를 좀 보시고 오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헛걸음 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날씨가 계속해서 좀 이런 식으로 계속 간다면 상황은 계속해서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좀 좋아져서 조업이 며칠 더 잘 이루어지면 또 예전 모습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자, 어민시장은 이런데 그럼 이제 풍물시장도 궁금해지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풍물시장 쪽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좀 이렇게 심각한 상태이기는 해요. 그래도 근데 여기 이제 양식이라도 좀 판매를 하는 곳이라니까 여러 가지 이제 구색이 좀 있었고 좀 특이한 것들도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들 궁금해 하신 게 바로 이 무늬 오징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인지 이제 나오는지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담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다음 편에서 바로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
참돔도 있고, 요는 광어도 있고, 요는 자연산 뱅에도, 겐치, 치.
야, 요즘 무늬가 나오긴 하네. 귀하다 그러고.
그러니까 여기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권하고 싶진 않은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싸요, 진짜.
이 무늬는 얼마야?
네, 오늘 제가 해드릴게요.
그리고 두 마리 오징어
얼마예요?
없어서 있으면 이 가격이 절대 안 나오는데 없어요.